일월 이십육일 화요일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육백십팔 장 나 주님을 사랑합니다. 육백십팔 장입니다. 나 주님을 사랑합니다. 참 사랑의 주를 경배해 한 마음으로 찬양하오니 우리들의 기도 들으소서. 사무엘 하서 <clears throat> 이십 장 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 이십 장 십사 절입니다. 세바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 두루 다녀서 아벨과 벧마아가와 베림 온 땅에 이르니 그 무리도 다 모여 그를 따르더라. 이에 그들이 벧마아가 아벨로 가서 세바를 에우고 그 성읍을 향한 지역 언덕 위에 토성을 쌓고 요압과 함께한 모든 백성이 성벽을 쳐서 헐고자 하더니 그 성읍에서 지혜로운 여인 한 사람이 외쳐 이르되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청하건대 너희는 요압에게 이르기를 이리로 가까이 오라 내가 네게 말하려 하노라 한다 하라. 요압이 그 여인에게 가까이 가니 여인이 이르되 당신이 요압이니이까 하니 대답하되 그러하다 하니라. 여인이 그에게 이르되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 하니 대답하되 내가 들으리, 들으리라 하니라. 여인이 말하여 이르되 옛 사람들이 흔히 말하기를 아벨에게 가서 물을 것이라 하고 그 일을 끝내었나이다. 나는 이스라엘의 화평하고 충성된 자 중 하나이거늘 당신이 이스라엘 가운데 어머니 같은 성을 멸하고자 하시는도다. 어찌하여 당신이 여호와의 기업을 삼키고자 하시나이까 하니 요압이 대답하여 이르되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다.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다. 삼키거나 멸하거나 하려 함이 아니니 그 일이 그러한 것이 아니니라. 에브라임 산지 사람 비그리의 아들 그의 이름을 세바라 하는 자가 손을 들어 왕 다윗을 대적하였나니 너희가 그만 내주면 내가 이 성벽에서 떠나가리라 하니라. 여인이 요압에게 이르되 그의 머리를 성벽에서 당신에게 내어 던지리이다 하고 이에 여인이 그의 지혜를 가지고 모든 백성에게 나아가매 그들이 비그리의 아들 세바의 머리를 베어 요압에게 던진지라. 이에 요압이 나팔을 불매 무리가 흩어져 성읍에서 물러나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고 요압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왕에게 나아가니라. 요압은 이스라엘 온 군대의 지휘관이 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의 지휘관이 되고 아도람은 감역관이 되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 되고 스와는 서기관이 되고 사독과 아비아달은 제사장이 되고 야일 사람 이라는 다윗의 대신이 되니라. 아멘. 아마사를 간교한 꾀를 가지고 죽였던 이 요압은 이제는 사실상 반란군을 진압하는 진압 부대의 총지휘관이 되어져서 세바를 뒤쫓게 됩니다. 그리고 세바가 숨어 들어간 아벨 성에 당도하여서 그 성을 완전히 포위 에워싸고 맙니다. 그리고 이제 그 성을 함락시키기 위해서 성 바깥에서 이제 토성을 쌓기 시작해요. 자, 이제 전쟁이 임박하게 되어졌습니다. 이때에 아벨 성에 한 지혜로운 여인이 등장하고 있어요. 성경에 그 이름까지도 나타나지 아니한 무명의 이 한 여인이 요압과 협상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요압이 요구하는 대로 세바의 머리를 베어서 요압에게 건네줌으로 그 성을 구하게 되어진 것이지요. 자, 여기 쉬운 일이 결코 아닌 것을 우리가 봅니다. 이 여인은 당시 여인들이 활발하게 활동할 수 없었던 이런 때에 이게 만인을 위하여서 나섰습니다. 무명입니다. 그러니까 평범한 여인이에요. 본인이 굳이 나서지 않아도 될 이런 입장에 있는 한 여인입니다. 그런데 다들 나서지 못하고 있는 이런 때에 전쟁이 날 수밖에 없는, 그래서 아벨성에 심각한 타격이 입혀질 이런 지경에 이 여인이 담대하게 나서게 되어졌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것도 당시 당대 최고의 야심가 요압을 상대로 해서 요압을 설복을 시키고, 그리고 요압이 세바의 머리만 내어주면 우리는 이 성을 건드리지 아니하고 그대로 돌아간다 라고 하는 약속을 바꾸서 이제 지혜를 가지고서 이십이 절에 보니 연이 그의 지혜를 가지고 모든 백성에게 나아가서 그들과 더불어서 세바를 잡아냅니다. 그리고 그의 머리를 베어서 요압에게 던져주지요. 그래서 이 아벨성을 전쟁으로부터 구하고 있는 겁니다. 아벨성뿐만이 아니죠. 이스라엘 전체에 평안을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여기 이 여인이 누구일까 궁금하지만 누구라고 나와 있지 않아요. 이 여인이 어떤 마음이었을까? 단지 한 가지 마음이죠. 이 성을 구해야 되겠다. 불의한 세력이나 어떤 세력으로부터라도 이 성은 지켜야 되겠다. 어머니 같은 이 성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역사였습니다. 하나님이 그 여인을 들어서 사용하신 거죠. 그 누구도 나서지 아니하는 이런 때에 하나님께서 이 여인을 들어 사용하여 주셨다고 밖에 볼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역사에는 남녀를 가리지 아니하고 사용하실 수 있다는 사실이고, 이 여인이 무명 여인인 것을 보면 신분도 없어요. 평범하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에는 어떤 신분만 고정적으로 사용되어지는 것이 결코 아닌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역사에 그렇게 귀하게 쓰임받게 되어지는가? 첫째는 하나님을 신뢰해야죠. 하나님을 철저하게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는 자, 이런 사람이라면 그 사람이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그 사람이 지위가 높든 낮든, 그 사람이 재물을 많이 가졌든 적게 가졌든 상관이 없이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하나님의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게 도우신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은 과연 이 시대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역에 사용되어지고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일에 이바지하고 있는 일은 그 어떤 일이십니까? 여기에 대한 답이 있어야 할 줄 압니다. 여기에 대한 분명한 자신의 답이 나타나야 되어질 줄로 압니다. 자, 두 번째로 보는 것은 이제 이 세바 한 사람을 제거해서 요압에게 던져주고 나니 이제 이 군대가 다 물러갔어요. 성은 벽돌 한 장 이제 부서지지 않았습니다. 성에 그 어떤 사람도 상처 입은 사람 하나 없습니다. 온 성이 금세 평온해져 버렸습니다. 긴장 상태에 있던 이 성이 이렇게 평온해진 것은 세바 한 사람 제거함으로 그렇게 되어진 것이지요. 그렇다면 이 세바, 이 제거가 얼마나 소중한 일이었는가를 알 수가 있어요. 우리 인생에도 이런 세바 같은 존재가 있습니다. 내 인생을 망치려고 조용히 내 인생 속에 숨어 들어온 이런 세바 같은 존재, 정욕이나 탐욕이나 교만이나 불평이나 이런 것들, 이런 부정적인 것들, 이런 세바가 우리 인생에 가만히 숨어 들어와서 뿌리를 내립니다. 이런 때 이 세바를 제거하지 못하면 이 내 인생의 성이 위태롭습니다.
죄악의 이 세바라고 하는 이런 죄악의 뿌리를 제거하지 못하면 내 인생이 불행해진다는 사실이에요. 다른 것 건드릴 것 없어요. 그것만 쏙 뽑아가지고 제거하면은 내 인생 전체가 평온해질 수가 있는 겁니다. 정욕, 탐욕, 교만, 불평, 이런 불신, 여러 가지 이 이름으로 등장하는 이 세바는 결국은 한 가지입니다. 그저 한 가지이지요. 사탄의 전술 전략이고 사탄의 장난이지요. 이런 세바가 숨어 들어와서 뿌리를 내리게 해서는 안 됩니다. 세력을 형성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더 뿌리를 내려서 깊어지기 전에, 더 그 싹이 펼쳐져서 확장되어지기 전에 제거해야 쉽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제 안에 있는 이 세바가 무엇인지를 찾아내는 기도가 얼마나 소중한지 모르겠어요. 쉽게 찾지 못해요. 내 눈으로 쉽게 찾지 못해요. 그러니 누군가의 눈으로 내 안에 있는 이 세바를 찾아내야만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내 거울이 필요합니다. 내 안에 있는 세바가 어떤 것인지, 어떤 종류인지, 어떤 색깔인지를 알아보려면 이제 거울이 필요하지요. 정밀한 깨끗한 거울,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비추어 보게 되어지면 거기서 세바를 색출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을 찾았으면 당장에 제거해야 되죠. 이 제거해서 이것을 없이 하면 내 인생이 평온해집니다. 내 몸이 평온해집니다. 내 마음이 평온해지는 것이지요. 이런 평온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오늘도 말씀의 빛 앞에서 우리 세바를 찾아내는 작업을 할 수 있어야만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 마지막 절에 보면은 이제 다윗이 이 조직을 재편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세바의 반란이 다 진압되고 나니까 다윗 왕국이 안정이 되어졌습니다. 이제 조직 개편을 통해서 새로운 진용을 갖추고 나라를 출발을 시킵니다. 여기에 보면 요압이 다시 군대 장관이 되어져요.
어쩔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압살롬의 반란에 공을 세운 이가 요압이었고 세바의 반란에 공을 세운 이가 바로 요압이었습니다. 세바의 난에서는 요압이 어떤 직책도 왕으로부터 받지 못한 채로 나아갔지만, 그러나 아마사가 해결하지 못한 것, 아비새가 군사령관으로 임명되어지지만은 실상은 요압이 나아가서 이제 요압을 따르는 군대들과 더불어서 이 세바를 제거하고 돌아오게 되어진 것이지요. 다윗은 요, 이 요압을 그렇게 좋게 보지 못한 것은 아들을 죽였어요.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키긴 했지만, 그렇지만 이 압살롬을 죽이지 말아달라고 부탁했건만 요압이 이제 이 압살롬을 죽인 이 일에 대하여서 깊이 마음의 상처를 가지고 요압을 경계했습니다. 요직에서 밀어내려고 했습니다. 요압이 더 세력을 키우는 것에 대해서 많이 경계를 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요압이 이처럼 공을 세우고 나니 어쩔 수 없이 군대 장관 자리를 내어줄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지요. 이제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말씀들이 크게 적용이 되어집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섬기고 공을 세우면 이것은 언젠가는 드러나게 되어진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은혜를 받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하루가 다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복음성가 같이 부릅니다. 백육십 장입니다. 주 내 마음에 오신 후에 날 주장하시네. 이 가사를 잘 생각하시면서 한번 따라 부르시게요. 주 내 맘에 모신 후에 날 주장하시네. 주께 내 맘 드린 후에 더욱 섬길수록 더 귀한 주님, 더욱 섬길수록 더 귀한 주님, 더 사랑할수록 주 날 사랑해. 매일 내 맘속에 기쁨 넘치네. 더욱 섬길수록 더 귀한 주님, 더욱 섬길수록 더 귀한 주님, 더 사랑할수록 주 날 사랑해. 매일 내 맘속에 기쁨 넘치네. 더욱 섬길수록 더 귀한 주님, 더욱 섬길수록 더 귀한 주님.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를 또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날 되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에서 이루어지는 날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려 부르셨으니 어느 곳에서든지 우리가 귀하게 쓰임받게 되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신분이 무엇이 됐든 우리가 어떤 과거를 가졌든 그것과 상관이 없이 현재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철저히 신뢰하고 사랑하며 하나님의 말씀과 법에 얼마나 철저히 순종하는가, 여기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사역을 잘 감당케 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또 그 일을 잘 감당해 낼 수 있는 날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있는 죄악의 씨앗을 보게 하심으로 이 씨앗을 들추어서 뽑아내게 하시고 제거하여 함으로 우리 인생의 성이 평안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깨닫게 하시고 보여주시옵소서. 우리로 이제 그 죄악의 씨앗을 뽑아낼 수 있는 담대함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코로나가 더 이상 확산되지 아니하도록 이 나라를 지켜주시옵소서. 진압 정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로 인하여 피해를 겪고 있는 수많은 자영업자들, 그들의 눈물을 우리 하나님이 닦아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평안한 날 되어지길 바라고 승리하는 날 되어지길 바랍니다. 여러분을 사랑합니다.